특히 K-팝 스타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영향력을 넓히면서 많은 브랜드들이, 특히 화장품 브랜드들이 아이돌과의 협업을 시도하고 있는데요. 아마 넥스지 분들께서도 화장품 광고 탐나실 것 같은데요. 만약 광고를 하신다면 어떤 이미지의 화장품 브랜드와 협업을 하고 싶으신지, 또 K-뷰티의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네, 휴이입니다. 어, 일단 저희가 많은 활동을 하면서 K-팝과 K-컬처가 이제 해외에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다고 저희는 항상 느끼는데요. 네, 거기서 저희가 어, 그 화장품 광고를 해보고 싶다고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제 어, 그런 저희가 평상시에 보여드리고 있는 그런 무대 위의 모습과는 또 다른 모습을 어, 자연스럽게 보여드릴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했기, 때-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 어, 그리고 K-뷰티의 저 장점은요, 이제 기본을 잘 만드는 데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네, 그런 부분이 저희 넥스지의 색깔과 이미지에 잘 맞다고 생각해가지고 어, 그런 자연스럽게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또 저희에게 주어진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답변 감사드립니다.